이 부상이 많은 달리기, 이 몸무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아무리 자세가 좋고 아무리 잘 달리고 아무리 뭐 100% 완벽하게 한다고 해도 이 우리는 지구 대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구 대기에서 중력이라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의 몸무게를 이 무릎과 오만 관절, 뭐 관절이 굉장히 많지 않겠어요? 우리 몸에 그 관절.
안녕하세요, 모닝 런입니다. 오늘은 전쟁기념관 쪽으로 달리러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죠. Let's go!
자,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 울트라 마라톤 대비 이제 3일 남은 시점입니다. 이제 굉장히 <laughs> 떨리고 설레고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3일 남겨놓고 약간 recovery run 마지막으로 몸 체크도 할 겸 좀 달리러 나와 있습니다. 진짜 떨려. <laughs> 진짜 떨려요. 이게 좀 간절할수록 떨리는 것 같아. 그리고 안 간절할수록 안 떨리는 것 같고. 근데 제가 조금 또 울트라 마라톤에 간절함이 최근에 좀 생긴 게 아닌가. 30km 마라톤을, 30km 그때 LSD를 정말 죽기 살기로 한번 하고 난 뒤부터 더 간절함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했는데 내가 50km 즐기고 완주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최근에도 계속 회복에 굉장히 <laughs> 집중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오랜만에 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찬 들어오는 브랜드는 우리 또 <laughs> 이제 형제 아닙니까? 형제. Thank you. 형제 thank you. 일단 이름부터 이야기하자면 스포케어라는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그 이제 인스타 DM을 보고 협찬 이렇게 한번 모닝런님 한번 요거 드셔보세요. 영양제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해서 나 먹는 건데 이렇게 이제 막 먹어도 되나? 라는 <laughs> 생각으로 제품 정보를 좀 봤어요. 보니까 그들의 고민의 흔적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저는 거기에 좀 꽂혀 있거든요. 내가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 많은 고민들을 하고 사는데 그 고민을 우리는 매일 하잖아요. 오늘도 나는 고민을 해. 근데 여러분도 오늘 고민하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고 사는데 그 고민이 어떤 고민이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바뀌고 내 방향성이 바뀌고 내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약간 모토가 좋은 고민, 질 좋은 고민, 그 다음에 내가 방향성 있는 고민, 그리고 가치 있는 고민을 하자라는 모토로 살고 있는데, 그 제품 설명에서 가치 있는 고민이 느껴지더라고요. 오로지 러너를 위해서, 오로지 러너들의 부상 방지를 위해서 영양제가 있다라는 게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그 영양제의 이제 특수 목적은 관절, 그 다음 염증, 그거를 좀 치료하고 억제하는, 근데 치료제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거기를 좀 케어한다라는 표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절을 케어하고 억제하고 염증을 어느 정도 조절한다. 그 얼마나 이런 영양제가 <laughs> 신기해요. 왜냐면 제가 달리기를 하면서 부상을 정말 많이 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계속 부상을 달고 있다 보니까 병원을 정말 자주 가는 겁니다. 그리고 달리기를 하면서 진통소염제를 가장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그걸 먹으면서도 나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 아, 이거 달리기는 평생 해야 되는데 계속 어디 무릎이나 이런 데가 조금씩 고장나서 진통소염제를 계속 먹게 되면 내 간이나 내 몸 상태는 괜찮을까, 이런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 영양제로 어느 정도 그 효과를 낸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언박싱 한번 보고 가실게요. 그 특별한 솔루션 언박싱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오케이, let's.
자, 오늘 언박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케어 그 특별한 솔루션 케이스는 약간 요런 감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느낌. 자, 요런 느낌 예쁘죠? 그리고 여기 달리기 이 모양으로 아, 우리는 달리는 사람들을 케어한다, 뭐 그런 감성으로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영양제가 그러면은 뭐가 그래 좋냐를 우리가 요 책자를 통해서 좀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여기 이런 게 돼 있습니다. 마라톤은 과학입니다. 지구력, 스피드, 파워 향상, 마라톤에 진심을 더해줍니다. 이게 진심을 다해서 케어해준다, 뭐 그런 감성이고, 책장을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 당신을 위한 요 솔루션, 이게 이제 오로지 염증과 통증을 잡기 위한 스포케어의 끊임없는 집착과 끊임없는 고민이 여기 글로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조금의 확실한 믿음이 조금 생겨서 한번 꾸준히 먹어보려고 지금까지도, 지금 미래거든요. 미래 지금 촬영하는 그 시간보다 지금까지도 열심히 잘 먹고 있고, 제가 이 잘 먹으면서 아, 우리 구독자님들은 꼭 이런 것들도 섹시하게 케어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프리미엄 원료 7가지를 담았다고 하는데 그게 여기 적혀 있지 않습니까? 야, 여기 적혀 있어요. 강황 8배 농축, 그리고 보스웰리아, 요거는 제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고함량이래. 그리고 생강 8배 농축, 생강, 와, 이 생강 냄새인지 광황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열어보면 아시겠지만, 아, 그 냄새는 좀 빡셉니다. 예. 그래서 그 냄새 때문에 우리가 그 냄새를 통해서 정말 뭔가 압축되어 있다라는 <laughs> 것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유산균 필요하죠. 예, 유산균 좋고요. 비타민 좋고요. 오메가3까지 들어있다라는 점 알면서, 자, 이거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케이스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궁금하죠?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 특별한 솔루션 안에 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저에게 이 스포케어가 두 달치를 한번 먹어보면서 이 특별한 솔루션 관절에 좋고 그 다음에 관절 보호에 좋은 이 영양제를 한번 먹어보라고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달이면은 뭐 한 박스 오겠구나 했는데 이게 두 박스를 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박스 열심히 먹고 있고 한 박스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갖고 나왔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야, 야, yo, man, man, man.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져 있네요. 귀찮으니까 이렇게 박스를. 그래서 보통 이제 요렇게 지금 다 부서졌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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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보이나요? 자, 요렇게 두 통 들어있어요. 두 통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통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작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게 포장되어 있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여행처럼 떠나고 있는데, 이 떠날 때 가방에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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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이 정도 케이스로 두 개가 나눠져서 들어있다. 이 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한 달치 이겠죠? 한 달치 두 박스에 두 달이었으니까. 자, 요렇게 패키징 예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그럼 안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안이 조금 요거 하나 일단 개봉해 볼게요. 자, 쫙 개봉. 오, 쉣. 요거 테이프 한번 뜯어주시면은, 자, 요걸 딱 열어요. 열면, 와, 냄새 이거 보세요. 와, 안에 이 노랗죠? 요 안에 여기 종이 덧댐인지 뭔 덧댐이 돼 있어 가지고 뭔가 흐르지 않게 해주면서 뭔가 여기에 패키징을 더 여기 보호해주는 느낌이 있고, 하루에 두 알, 아침에 두 알, 그 다음에 저녁에 두 알, 총 하루에 네 알, 그러니까 두 알이 아니고 네 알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아침에 두 알, 저녁에 두 알 먹으면서 울트라 마라톤 때문에 제가 무릎 부상으로 지금 굉장히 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고생하는 거를 어떻게 아셨는지 이 특별한 솔루션 스포케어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먹고 있고, 한 일주일 조금 넘게 먹었는데 무릎에 그 잔염증 같은 느낌이 있어요. 좀 뛰거나 걷거나 누워 있거나 스트레칭 하다 보면, 아, 아직 내 무릎이 100%가 아니구나 라는 그 약간의 리틀 bit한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확실히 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대회 때 한번 또 어떨까, 내가 달리면서 요거, 그리고 퍼포먼스 향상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까지는 어쨌든 <laughs> 아직까지는 잘 못 느끼겠지만 또 이거를 꾸준히 먹어봐야겠죠. 한 달, 뭐 두 달 먹어보면서 제가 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너무 괜찮고 하면은 계속 또 사 먹을 거고, 그리고 제가 담당자님에게 또 이야기를 한번 해놨습니다. 저희 이제 뭐 예를 들면 구독자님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런터뷰에 참가하시는 분들을 좀 더 선물로 드리고 싶다. 그래서 다음에 그런 프로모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해서 이거를 좀 많이 여러분들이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하면은 아마 그런 또 행사 이벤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하면서, <laughs> 왜냐면 진짜 염증을 달고 살아요. 달리기 하다 보면은 이게 일주일에 한 번 뛰거나 뭐 단거리만 뛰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장거리를 이렇게 맨날 뛰다 보면은 진짜로 내 무릎이 아, 이렇게 하다가 평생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항상 뭐 자세 교정이라든지 달리는 포즈라든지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데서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스포케어에서 진짜 그 특별한 솔루션으로 영양제로도 이렇게 조금 관절 케어랑 이런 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는 이 부상이 많은 달리기, 이 몸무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아무리 자세가 좋고 아무리 잘 달리고 아무리 뭐 100% 완벽하게 한다고 해도 이 우리는 지구 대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구 대기에서 중력이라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의 몸무게를 이 무릎과 오만 관절, 뭐 관절이 굉장히 많지 않겠어요? 우리 몸에 그 관절들이 전체적으로 무릎뿐만 아니라 우리 하중을 버텨가면서 이 마라톤을 계속 쓰다 보면은 당연히 무릎에 부상이 오고 염증이 올라오고 하겠죠. 그런 염증들을 좀 조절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모닝 런 리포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모닝 런 리포터 나와주세요. 예!
자, 반환 4km. 아하. 자, 어떻게 그 특별한 솔루션 언박싱 잘 보고 오셨나요? <laughs> 나는 진짜 어떤 케어와 어떤 것들을 내 몸에게 해주고 있는가 라는 생각도 좀 최근에 또 올라왔어요. 왜냐면 뭔가 너무 약간 달리기 주법이나 스트레칭만 <laughs> 생각을 했지, 내 자신, 내 몸을 잘 돌보고 사는 건가? 그냥 뭔가 건강이라는 이유만으로 나를 이제 이런 좀 사지에 몰아넣는 게 아닌가라는 또 생각이 이 계기에 또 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러면 어떻게 조금 더 내 몸에 대해서 관리를 해볼까 라는 생각에, 아까 그런 뭐 스포케어 먹어가면서 음식 관련도 조금 많이 식단을 어떻게 먹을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겠어요. 사실 저는 좀 때우는 스타일이거든요, 먹는 거를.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집에 있는 닭가슴살이나 이런 걸 대체적으로 많이 먹고, 그리고 밖에서 뭐 먹으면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 그리고 뭐 피자, 치킨 이런 거 저도 좋아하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저는 참 술을 좋아합니다. 예. 술을 좋아하는데 달리기 때문에 요즘에는 웬만하면 주 1회 정도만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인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훈련한 나에게 토요일날 보상으로 소주 한 병을 하사하는 거지. <laughs> 자, 너 오늘 고생했으니까 자, 요거 한 병 먹고 또 다음 주를 잘 달려봐라. 근데 한 병 먹으니까 아, 반 병만 좀 더 먹으면 안 될까? 조금만 더 먹으면 안 될까? 약간 그런 식으로 술이 좀 늘고 과음을 할 때도 있겠지만, 어쨌든 또 술이 주는 로맨틱함과 낭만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항상 제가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래도 주 1회는 내 몸에 주유를 한 번씩 해줘야 또 내가 일주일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런 원동력을 다 가지고 있으시면은 정말 이 살아가는데 이 내 몸의 부담과 뭐 어떤 멘탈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다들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가끔 이렇게 멘탈이 무너질 때가 있더라고요. 뭔가 힘든 일을 겪었을 때 얼마나 빨리 멘탈이 회복하냐가 되게 중요한데, 근데 저는 가끔은 내려놓고 싶을 때가 가끔은 있어요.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며칠 전에 책을 좀 읽어보니까 이 멘탈을 관리하고 멘탈을 케어하는 이 부분은 타고나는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이 후천적으로 길러진다고 하대. 근데 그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정말 당연한 소리지만 한 번 더 리마인드 하는 차원에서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게 행동해야 되고, 그 행동하는 패턴에 따라서 어떤 내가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사건을 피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웬만하면 피하지 말고 맞서라는 거죠. 깨질 때 깨지고 맞설 때 맞서고. 한번 멘탈이 무너지면 그 멘탈이 무너진 거에서 굉장히 내가 긍정적인 것들을 찾고, 그 멘탈 무너진 상황에서 또 어떤 거를 내가 오늘 배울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을 전환을 최대한 많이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회복하는 거. 그 무너지고 회복을 자주 반복하는 사람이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거듭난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책에 보면 뭐 네이비 실, 미군 막 그 특수부대 굉장히 굉장하잖아요. 그분들도 훈련생 때 그들을 이제 선별할 때 우리 최강의 부대에 어떤 사람을 선별해야 될까 라는 고민을 그들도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체력이 좋거나 몸이 막 엄청 신체 테스트로 그들을 뽑는 것보다 기본적인 신체만 가지고 있으면 그 정신력을 뽑는 것 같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왜냐면 이제 뭐 지옥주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신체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잘 버팁니다. 근데 뭐 일주일이 되고 8일이 되고 그렇게 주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정신력, 멘탈, 생존력으로 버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훈련생 7명 중에 단 한 명 정도만 네이비실에 입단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들의 가장 큰 멘탈 관리, 그들이 강한 멘탈은 뭘까? 뭐 이런 고민을 한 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고민의 이제 결과는 어떤 상황이 와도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목표만 있다면 그게 다 가능하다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목표가 있어. 그 목표가 후드려 깨지고 좀 돌아가고 할지언정 목표만 있고 긍정적으로 쉽게 생각을 하면 멘탈이 잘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목표가 명확하지 않은 사람은 멘탈이 깨지고 내 방향이 어딘지를 모르니까 헤매고, 그러다 보면 자괴감에 빠지고 나 자신을 미워하게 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플로우가 흘러간다더라고요. 근데 네이비실은 그 목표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 명확한 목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내가 극한의 상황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들을 자꾸 상상하고 내가 그걸 이겨낸다라는 걸로 멘탈 관리와 멘탈 케어, 멘탈을 어떻게 하면 강해질 수 있을까 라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최근에 그 글을 보고 최근에 내 30km 달리기 하는 영상을 보니까, 와, 나는 멘탈이 그래서 강한 사람인갑다 이런 생각했어. 그 책에 나온 내용 그대로 내가 하고 있던데, 그냥 죽어버려, 이겨 이겨 가는 거야, 가서 내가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그 시원한 아이스크림 난 이제 먹고 있어, 난 그걸 먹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본능적으로 했던 것들이 그 책에서는 그렇게 해야 목표를 이룰 수 있고 멘탈이 그 이룸으로 해서 또 터지지 않고 그 과정을 또 버틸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100% 이게 믿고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책에서 이제 그런 걸 느낀 거지. 아, 그러면 관리법이라는 거는 결국에 내가 정한 길에 내 믿음이 되게 중요하구나. 나 자신을 믿는 거. 내 자신을 잘 믿어야 내가 좀 실패를 하더라도 이 경험을 통해서 또 올라가는 거지. 이 믿지 않으면 계속, 아, 내가 진짜 쓰레기야, 난 이걸 못할 거야, 아, 오늘 또 내가 이거 해도 안 되네, 이 안 되는 걸 왜 자꾸 하는 거지 내가, 이런 자괴감을 빠지지 않는 삶을 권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멘탈 중요합니다. 멘탈. 벌써 5kg가 넘었네. <laughs> 아, 이야기하다 보니까 5kg가 좀 넘었습니다.
오늘도 5km 종료됐고, 여기 이 삼각지 여기 전쟁기념관 맞은편에 <laughs> 뭐가 있나봐요. 오늘 좀 뭔가 뭐를 하나 보네. 그래가지고 촬영을 못하게 하더라고요, 뛰는데. 그래서 갈 때 한번 제재당하고 올 때 눈치 보여가지고 잘 못 찍고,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laughs> 다시 카메라를 도착했지만 좀 뒤늦게 또 켰습니다. 지금 뭔가 있나봐. 뭐 국바 정보, 뭐 첩보원, 뭐 이런 것들이 뭐가 있나봐요. <laughs> 진짜 표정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여기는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딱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 부분에 뭔가가 있었어. 여튼 뭐 그건 넘어가고, 어쨌든 오늘 그 스포케어 관련해서 이제 협찬을 오랜만에 또 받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보고 요즘에는 협찬을 무지하게 가리다 보니까 그래도 어차피 뭐 협찬 물품인데 그냥 주시는 건데 고마운 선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소개 목적으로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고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것만 진짜 요즘에 저도 뭔가 유튜버가 된 것만큼으로 <laughs> 이렇게 심사숙고해서 이렇게 올린다라는 말씀 <laughs> 한 번 더 드리면서, 스포케어는 어쨌든 제가 요즘에 부상을 달고 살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제가 구미가 더 땡겼어요. 일단 내가 한번 먹어봐야겠다, 내가 먼저 해봐야겠다, <laughs> 그런 느낌. 그리고 뭐 DNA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DNA 검사를 해서 뭐 케어를 하고 뭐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던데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영양제로 제 무릎을 조금 더 케어하고 서포트 해줄 수 있다 라는 그 문구 하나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좀 열심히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꼭 이걸 먹어보고 제가 한번 또 이야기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후반에 좀 멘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누려고 했는데 중간에 촬영 제재를 몇 번 <laughs> 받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을 잘 다 못했어요. 근데 어쨌든 뭐 짧게 요약해서 아까 이야기 드린 게 거의 이제 전부긴 한데, 한 번 더 이야기하자면 멘탈을 강화하고 멘탈이 깨지지 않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멘탈이 어떻게 하면 강해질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생각과 이런 이야기와 이런 댓글들도 참 많잖아요. 최근에 제가 이제 저희 이제 회사 아카데미 학생들 교육을 한번 나간 적이 최근에 며칠 전에 있었어요. 그때도 이제 질의응답으로 질문이, 제가 요즘에 참 고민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떤 여러분들은 어떤 고민이 있는지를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학생들에게. 근데 왜냐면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이야기를 했을 때 그들한테 안 와닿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제 경험이. 그랬을 때 그들이 원하는 답을 좀 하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질의응답을 많이 받았을 때, 학생들이 이제 막 10대, 20대 그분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그거였어요. 멘탈이 깨지지 않는 법, 멘탈이 무너졌을 때 대처하는 방법, 뭐 그런 거였는데, 그거를 오늘 이제 한번 그 강의도 하긴 했지만 여기서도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게 그런 거였습니다. 멘탈은 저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해요. 깨지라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그 깨졌을 때의 대처 방법이 중요하다. 근데 그 대처 방법을 어쨌든 내가 멘탈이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서 나가려면 내 정확한 목표는 있어야 된다. 그 목표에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계속 나는 뭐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절대 이거는 안 돼, 이렇게 계속 나를 매도하는 내 자신을 발견하는 순간 그냥 나가서 달리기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하면서, 어쨌든 뭐 어렵죠. 정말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어떤 극한 상황 아니면 어떤 내가 뭔가 진짜 예상치 못한 멘탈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에서 내 중심을 잘 잡고 꿋꿋이 이겨나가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나가라 라는 말을 쉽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정말 어려운 이야기니까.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내가 내 자신을 공격은 하지 말자. 그냥 묵묵히 앞만 보고 앞으로 나아가고, 지금 당장에 내가 해야 할 일을 생각하고, 내가 지금 당장 어떤 거를 하면서 한 발 한 발 나가야 될까. 결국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 또한 이 시간 이 또한 지나가리라. 군대 가면 귀가 뜨겁도록 듣는 이야기거든요. 유격을 하고 뭘 하고 할 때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야, 이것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군대를 갔다 오신 분이면 다 아실 겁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정말 많이 듣던 이야기잖아요. 근데 그게 멘탈 관리에서도 참 중요한 단어더라고요. 군대에서 우리가 생각보다 인생의 가치, 가치관, 인생의 뭔가 체득술 상당히 나도 모르게 많이 들어와 있는 것들이 많다. <laughs> 그게 좀 오늘 갑자기 생각나는데 웃기네요. 군대에서 굉장히 뭘 많이 배웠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예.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또 출근 가야 되고, 이제 진짜로 울트라 마라톤에서 뵙겠습니다. 멘탈 관리 저도 잘해서 울트라 마라톤 꼭 완주할 수 있게 몸 케어도 잘하고 잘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하다가 생각이 또 난 것 중에 아까 이야기하다 끊긴 게 있는 게, 진짜 뭐 건강, 운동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내 몸 관리, 내 먹는 거 그런 것들도 진짜 잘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를 이번 시간에 또 배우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제일 중요한 게 <laughs> 뭐라고요? 자, 부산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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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제 이 울트라 화이팅이 마지막이 아닌가 싶네요. 마지막일까 이 구호가. 어쨌든 그럼 전 출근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
요즘에 제게 또 운동 끝나고 이제 최애 또 제품이 있어가지고 <laughs> 오늘따라 소개 많이 하네. 아이고 아이고. 자, 요즘에 저는 운동을 끝나면 항상 요 얼음컵 하나, 그리고 요거 파워에이드, 이 복숭아 맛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더라. 와, 어제 처음 먹어봤거든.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번 먹는 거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 좀 땀이 진짜 많이 나잖아. 그래서 이온 음료를 끝나고 계속 먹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예, 와. 와, 아, 이거 보세요. 복숭아 스타일. 이렇게 약간 좀 그거 해야 돼. 좀 더 시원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먹는 방법입니다. 바로 먹으면 안 돼. 시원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방에, 한 방에. 오늘도 지기네요. 뭐 그렇다고 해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 탱크보이를 제가 배신한 게 아니라 우리 집 앞에 여기는 게토레이도 없고 탱크보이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 파워에이드 복숭아 맛이 참 맛있어가지고. 오늘도 기운이 올라온다. 어쨌든 안녕. <laughs> 덥다. 모두들 진짜 더운데 운동하느라고 고생이 많습니다. 행복입니다. 행복. 완전 행복이고, 이렇게 땀 흘리고 이런 것들이 또 섹시함 아니겠어요? 남자의 섹시함이지, 이런 게. <laughs> 이게 뭐고, 뒷배경 나도 몰랐는데 유럽 감성이네. Europe is good.